곤제역 성매매 단속 변호사, 성매매 단속 관련 사건에 직면한 경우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우선적으로 성매매와 관련된 법적 절차는 매우 복잡하고 민감할 수 있으므로 법적 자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매매와 관련된 혐의를 받을 경우 초기 대응을 잘못하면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사건 발생 즉시 변호사와 상담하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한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이라면 조사를 받기 전에 자신의 권리를 충분히 이해하고 불필요한 발언을 자제하며 변호사와 함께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성매매 혐의에 대해 부당한 처벌을 받을 위험이 있다면 적절한 법적 대응을 통해 혐의가 무죄로 판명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건의 전개에 따라 적절한 증거를 확보하고 이를 통해 사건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을 철저히 분석하고 가능한 법적 대응 방안을 제시하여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성매매 단속과 관련된 사건에서 전문가의 법적 지원을 받는 것은 필수적이며 적절한 법적 절차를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해야 합니다.